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을 보고 온 숑비입니다. 저도 예매전쟁을 뚫고 코엑스 돌비시네마 한가운데 자리를 잡아서 보고 왔는데요. 너무 눈물이 나서 한 손은 가슴에 올리고 한 손은 눈물을 닦으며 봤답니다. 제가 언제 처음 울었냐면은, 자, 공식 채널이니까 스포일러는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최대한 무미건조하고 건조하게. 그걸 어떻게 해요? 제가 눈물을 언제 또 흘렸냐면요. 아무튼 2021년을 보내고 2022년에 맞이하는 최고의 역대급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의 3주차 굿즈 소개해드리면서 소개를 못해드렸던 1주차, 2주차 굿즈도 함께 소개해보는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가박스에서 준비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3주차 굿즈는 바로 1월 1일 2022년을 스파이더맨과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과연 어떤 굿즈일지. 슥, 삿. 자, 이번에 준비한 <laughs> 3주차 굿즈는 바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미니 포스터 6종 세트입니다. 와, 이거 완전 <laughs> 이거 거미줄 성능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짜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자, 3주차 굿즈는 바로 미니 포스터 세트입니다. 세트라는 말은 무엇이냐? 바로 6종 중에 하나를 드린 게 아니라 6종 모두 드린다는 의미죠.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니 포스터, 샘스파 2편의 빌런 닥터 옥토 옥타비우스, 닥터 옥토퍼스의 모습이 담겨있는 미니 포스터고요. 두 번째 미니 포스터는 어스파의 빌런 일렉트로입니다. 전기 뱀장어인가요? 거기에 <laughs> 빠져가지고 빌런이 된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무튼 일렉트로의 미니 포스터 두 번째 미니 포스터고요. 세 번째, 야, 세 번째는 샘스파 1편의 빌런 그린 고블린. 자아분열된 그 연기가 너무 일품이었죠. 그린 고블린의 미니 포스터가 담겨 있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바로 스파이더맨과 닥터 스트레인지가 같이 나오고 있는 영화의 포스터 느낌의 미니 포스터예요. 자, 그런데 미니 포스터 그냥 미니 포스터 아니죠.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마블 스튜디오와 함께 여기 영화의 타이틀이 살짝 돌출된 느낌도 주고요. 반짝반짝 빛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야, 핵심은 뒷면 디테일입니다. 저 이거 좀 마음에 드는 디테일인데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스파이더맨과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와있는 미니 포스터의 뒷면은 이렇게 오리지널 티켓 티저에서 보셨죠? 바로 닥터 스트레인지의 포탈과 스파이더맨의 문양이 겹쳐진 이런 이번 영화를 상징하는 그런 문양으로 만들어져 있는가 하면 빌런이 들어있는 미니 포스터 뒷면 보실게요. 짜잔. 약간 다르죠? 바로 닥터 스트레인지의 포탈 속 도시의 모습이 들어있는데요. 바로 빌런들이 각자의 차원에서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의 차원으로 넘어왔다는 이번 영화의 핵심 포인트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디자인인 거죠. 야, 이거는 진짜 이 영화 본 사람 알죠, 이거? 어떤. 자, 이것을 1월 1일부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굿즈 준비하고 있으니까 내년에도 우리 함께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2주차, 1주차 우리 소개를 못 드렸었는데 2주차, 1주차 굿즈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자, 2주차에 드렸던 굿즈는 바로 렌티큘러 티켓북 포스터였죠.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꺼내볼까요, 한번? 아, 저 렌티큘러 표현이 너무 신기해요, 볼 때마다. 이렇게 렌티큘러로 표현된 이번 영화의 포스터가 담겨있는 티켓북 포스터였습니다. 요거 2주차 때 드렸었는데요. 스파이더맨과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닥터 옥토퍼스의 집게발이 입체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표현이 되어 있는 티켓북 포스터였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 뒷면도 진짜 예쁘다 생각하거든요. 일러스트, 그래픽, 코믹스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포스터인데 이 디자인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티켓북에 끼워서 보관하실 분들을 위해서 종이 가이드가 함께 포함돼서 지급됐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구멍을 뚫어서 티켓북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 미니 포스터랑 비교하면 살짝 큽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A4 용지. A4 용지랑도 비교해보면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난답니다. 미니 포스터 사이즈도 이 정도인 거 아시겠죠? 조금 작은, 그래서 미니. <laughs> 이렇게 렌티큘러 티켓북 포스터로 2주차 굿즈 선물 드렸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다들 받으셨죠? 자, 다음은 엄청난 열기로 선물 드리기 시작한 개봉 첫날부터 곳곳에서 소진 소식이 들려왔던 오리지널 티켓입니다. 그 귀한 오리지널 티켓 제 손에 있는데요. 이번 오리지널 티켓의 부제도 노 웨이 홈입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이번에 노웨이홈 오리지널 티켓 디자인을 담당하셨던 디자이너님께서 진짜 정말로 집에 못 가시면서 디자인하셨거든요. 너무 고생하시면서 만드셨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번에 스투가 표현된 A타입, B타입의 이 모양 하나 색깔 하나 진짜 고민하시고 한 땀 한 땀 작업하시면서 만드셨고요. 그리고 C타입, 포스터가 들어간 C타입도 진짜 세세하게 반짝반짝 표현이 들어가면서 너무 고생하시면서 제작을 하셨거든요. 자, 여러분, 메가박스의 오리지널 티켓, 그 첫 번째 오리지널 티켓 무엇이었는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이었습니다. 이번 영화의 전작이죠.
하필 제 손에 있는데 그 귀한 첫 번째 오리지널 티켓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상징성이 있잖아요. 첫 번째 오리지널 티켓이라는 점과 그리고 같은 시리즈의 영화로 또다시 만나게 되었다는 거. 그래서 그때 OT와 연속성을 유지하면서 약간의 디테일한 차이점을 주는 것을 포인트로 삼으셨다고 하는데, 먼저 공통점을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 3종이라는 거, A타입, B타입, C타입 3종으로 준비되어 있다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수트가 표현된 뒷면이 있다는 거. 파프롬에서도 이렇게 수트가 표현된 뒷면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질감도 좀 비슷합니다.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이 A타입, B타입에 표현되어 있는데 이 질감도 디테일한 포인트가 또 있죠. 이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육각형 무늬가 정말 세세하게 담겨 있는데 이 육각형의 무늬가 어디서 나왔냐? 바로 포스터에 스파이더맨 문구 그 안을 자세히 보시면 육각형으로 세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것을 가져와서 여기에 담으신 거죠. 진짜 아이디어 대박 아닙니까? 그렇게 표현된 오리지널 티켓의 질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앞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면에 거미줄 모양이 약간 비슷하죠? 그런데 완전 똑같지는 않고 조금씩 차이를 주면서 비슷하게 표현했다는 거, 연속성을 유지하면서 이번 영화에 특별한 포인트를 줬다는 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그리고 rating 무늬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거미 문양에서 얼굴 모양으로 바뀌었다는 거, 이런 식의 연속성을 유지하면서 이번 영화의 디테일한 포인트를 잡아서 변화를 줬다는 거, 이번 오리지널 티켓의 포인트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을 위해서 준비했던 메가박스의 1주차 굿즈, 2주차 굿즈, 3주차 굿즈를 모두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우! 와, 완전 부자 된 기분. <laughs> 자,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죠. 2021년에도 저희 메가박스와 함께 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했습니다. 자, 내년에도 여러분들의 행복한 영화 경험을 위해서 많은 이벤트, 많은 굿즈, 또 많은 영화 준비할 테니까 내년에도 저희 메가박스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숑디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콘텐츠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내년에 봐요. 다음에 봐요. 안녕. 아, 근데 개봉한 지 좀 됐는데 스포 좀 해도 되죠? 이거 검정색 OT가 왜 검정색이냐면